수메르인들의 도시 한가운데에는 항상 하늘을 찌를 듯 솟아오른 거대한 건축물이 있었습니다. 바로 지구라트예요. 여러분은 이 건물을 보며 어떤 생각을 하시나요? 단순히 신에게 제사를 지내는 곳이었을까요? 아니요, 수메르인들에게 지구라트는 도시의 심장이자 은행이었고 동시에 통치 시스템 그 자체였습니다. 당시 수메르인들의 세계관을 이해하려면 그들의 종교관부터 짚어봐야 합니다. 그들에게 신은 자비로운 존재가 아니었어요. 언제든 홍수를 일으켜 인간을 쓸어버릴 수 있는 무서운 존재, 변덕스러운 자연의 의인화였습니다. 그래서 수메르인들은 스스로를 신의 노예라고 생각했습니다. 신들이 노동에서 해방되기 위해 인간을 만들었다는 기록이 있을 정도니까요. 이런 공포 섞인 신앙은 자연스럽게 강력한 사제 계급을 만들었습니다. 신의 뜻을 해석할 수 있는 자만이 도시의 자원을 배분할 권한을 가졌거든요. 도시국가 에리두, 우루크, 우르의 지도자들은 초기에는 왕이라기보다 최고 사제에 가까운 에엔이라는 존재들이었습니다. 그들은 지구라트 꼭대기에서 별의 움직임을 관찰하고 올해 홍수가 언제 올지, 씨를 언제 뿌려야 할지를 결정했습니다. 여기서 아주 흥미로운 지점이 나옵니다. 바로 경제 시스템이에요. 시청자 여러분, 인류 최초의 세금은 어떤 형태였을까요? 바로 신에게 바치는 제물이었습니다. 농민들이 수확한 밀과 보리, 가축들을 지구라트로 가져오면 사제들은 그것을 창고에 저장했습니다. 그리고 가뭄이 들거나 흉작이 되면 그 비축분을 다시 나누어 주었죠. 즉, 지구라트는 인류 최초의 공공창고이자 중앙은행의 역할을 수행했던 겁니다. 하지만 수만 명의 인구가 가져오는 재물의 양을 단순히 머릿속으로 기억할 수는 없었을 겁니다. 누가 보리 몇 자루를 냈는가? 누구에게 양 몇 마리를 빌려주었는가? 이 사소하고 현실적인 고민이 인류 역사상 가장 위대한 발명을 낳게 됩니다. 이제 인류의 지적 능력을 비약적으로 상승시킨 쐐기 문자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처음부터 수메르인들이 멋진 시를 쓰려고 문자를 만든 게 아닙니다. 아주 철저하게 장부 정리라는 비즈니스적인 목적 때문이었죠. 처음에는 물건의 모양을 본뜬 그림 문자였습니다. 보리 한 자루면 보리 이삭 그림을 그리는 식이었죠. 하지만 행정 업무가 복잡해지면서 한계에 부딪힙니다. 보리 열 자루를 사흘 뒤에 갚기로 했다는 추상적인 약속을 그림으로 그리긴 힘들잖아요. 그래서 그들은 진흙판 위에 갈대펜으로 쐐기 모양의 기호를 새기기 시작합니다. 이것이 바로 설형 문자, 즉 쐐기 문자의 시작입니다. 이 문자의 발명은 단순히 기록을 남기는 수준을 넘어 인간의 사고방식을 완전히 바꿔놓았습니다.
문자가 생기면서 법이 성문화되기 시작했어요. 눈에는 눈, 이에는 이로 유명한 함무라비 법전보다 수백 년 앞선 우르남무 법전이 등장한 겁니다. 법전의 내용을 보면 놀랍습니다. 만약 누군가 타인의 발을 잘랐다면 은 십 셰켈을 지불해야 한다는 식의 구체적인 금전적 배상 원칙이 적혀 있거든요. 오천 년 전에도 이미 현대의 민법과 유사한 체계가 있었다는 사실이 믿어지시나요? 심지어 수메르에는 학교도 있었습니다. 에두바라고 불리는 이 학교에서는 서판 기록사들을 양성했죠. 발굴된 점토판 중에는 학생들의 일상도 적혀 있습니다. 지각해서 선생님께 매를 맞았다. 점심으로 가져온 빵을 뺏겼다. 같은 기록들을 보면 오천 년 전 아이들이나 지금의 아이들이나 사는 모습은 참 비슷했다는 생각에 웃음이 나기도 합니다. 하지만 수메르인들의 진짜 천재성은 문자가 아니라 숫자에 있었습니다. 그들이 만든 숫자 체계는 지금 이 순간에도 여러분의 삶을 지배하고 있거든요. 우리는 평소에 십 단위로 숫자를 세는 십진법에 익숙합니다. 그런데 왜 일 분은 백 초가 아니라 육십 초일까요? 왜, 왜 원은 백 도가 아니라 삼분의 육십 도일까요? 그 해답이 바로 수메르의 육십진법에 있습니다. 음, 왜 하필 육십이었을까요? 육십은 아주 마법 같은 숫자입니다. 일, 이, 삼, 사, 오, 구, 육, 십, 이십오, 이십, 삼십 등 나누어 떨어지는 약수가 무려 열두 개나 됩니다. 물건을 배분하고 시간을 나누기에 이보다 완벽한 숫자는 없었죠. 그들은 손가락 마디를 활용해 숫자를 셌는데 엄지를 제외한 네 손가락의 마디 열두 개를 한 손으로 세고 다른 손의 다섯 손가락을 이용해 일 곱하기 오, 즉 육십을 완성했습니다. 이 정교한 수학 체계를 바탕으로 수메르인들은 밤하늘을 관측했습니다. 그들은 망원경도 없이 맨눈으로 수성, 금성, 화성, 목성, 토성을 식별해 냈습니다. 행성의 주기를 계산하고 일식과 월식을 예측했죠. 그들에게 별은 신의 계시를 담은 문자였기에 단 일 도의 오차도 허용하지 않는 정밀함으로 하늘의 지도를 그렸습니다. 여러분, 일주일이 칠 일인 이유도 수메르인들이 하늘에서 관측한 일곱 개의 움직이는 천체, 즉 태양과 달, 그리고 다섯 행성에서 유래했다는 사실을 알고 계셨나요? 우리가 일요일부터 토요일까지 이름을 붙여 부르는 이 시간의 단위가 사실은 수메르의 점성술에서 시작된 겁니다. 이쯤 되면 궁금해집니다.
이 정도로 똑똑한 사람들이라면 분명 생활 속에서도 혁신적인 발명품들을 쏟아냈을 텐데 과연 무엇이 있었을까요? 인류 역사를 바꾼 가장 위대한 발명품 중 하나를 꼽으라면 단연 바퀴입니다. 수메르인들은 처음에 도자기를 빚기 위해 회전판을 사용하다가 어느 순간 깨달았습니다. 이걸 눕히지 말고 세워서 축을 연결하면 무거운 물건을 옮길 수 있겠는데? 이 단순한 발상이 물류혁명을 일으켰습니다. 전차가 등장하며 전쟁의 양상이 바뀌었고 강 먼 곳까지 무역로가 뚫렸습니다. 그들은 구리와 주석을 섞어 청동기를 만들었고 이를 이용해 정교한 농기구인 쟁기를 발명했습니다. 쟁기 덕분에 생산량은 폭발적으로 늘어났고 남는 식량은 곧 권력과 부가 되었습니다. 여기서 재미있는 사실 하나. 수메르인들은 보리를 수확해 무엇을 만들었을까요? 빵도 만들었지만 그보다 더 중요하게 여긴 것이 바로 맥주였습니다. 그들에게 맥주는 단순한 기호식품이 아니라 깨끗한 물 대신 마시는 생존 음료이자 영양 공급원이었습니다. 수메르의 맥주 여신 닌카시를 찬양하는 시에는 맥주 제조법이 상세히 적혀 있는데 당시에는 빨대를 이용해 항아리 속 맥주를 마셨다고 합니다. 찌꺼기를 걸러내기 위해서였죠. 노동자들에게는 일당으로 일정량의 맥주와 빵이 지급되었습니다. 어쩌면 인류 최초의 월급은 화폐가 아니라 시원한 맥주 한 잔이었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이렇게 찬란했던 도시 국가들도 영원할 수는 없었습니다. 풍요가 지속되자 도시들 사이에는 질투와 탐욕이 싹트기 시작했고 인류 최초의 거대 전쟁들이 벌어지게 됩니다. 풍요가 넘쳐나자 수메르의 도시들은 점차 서로를 겨누기 시작했습니다. 우루크, 우르, 라가시, 움마 같은 강력한 도시 국가들은 더 많은 물과 더 비옥한 땅을 차지하기 위해 인류 최초의 조직적인 전쟁을 벌였습니다. 라가시의 왕 에아나툼이 세운 독수리 비문을 보면 당시의 처참한 전쟁 묘사가 나옵니다. 밀집 대형을 이룬 보병들이 긴 창을 앞세우고 방패를 맞대어 적을 짓밟는 모습이죠. 이건 단순한 패싸움이 아니라 고도로 훈련된 군대와 전략이 존재했음을 보여줍니다. 이런 내전의 혼란 속에서 역사의 물줄기를 완전히 바꾼 인물이 등장합니다. 바로 아카드 제국의 사르곤 대왕입니다. 그는 수메르인이 아니었습니다. 메소포타미아 북부에서 세력을 키운 셈어족 계통의 인물이었죠. 전설에 따르면 사르곤은 바구니에 담겨 강물에 떠내려오다 정원사에게 구출된 미천한 신분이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그는 압도적인 군사력과 카리스마로 흩어져 있던 수메르의 도시국가들을 하나하나 굴복시키고 인류 최초의 제국을 건설합니다.
사르곤의 등장은 수메르 문명의 엄청난 충격이었습니다. 이전까지의 전쟁이 도시 사이의 주도권 싸움이었다면 사르곤은 언어와 인종이 다른 이민족이 수메르의 고도화된 문명을 통째로 집어삼킨 사건이었거든요. 하지만 사르곤은 똑똑했습니다. 그는 수메르의 문화를 파괴하는 대신 그것을 흡수하고 계승했습니다. 쐐기 문자를 아카드어에 맞게 개량하고 수메르의 신들을 아카드의 신들과 동일시하며 지배의 정당성을 얻었죠. 그런데 제국은 영원하지 않았습니다. 사르곤 사후 아카드 제국이 쇠퇴하자 수메르는 다시 한번 부흥기를 맞이합니다. 이를 수메르 르네상스라고 부르는 우르 제삼 왕조 시기입니다. 이때 우르남무 왕은 가장 세련된 법전을 만들고 오늘날 우리가 보는 거대한 우르의 지구라트를 재건하며 수메르의 마지막 불꽃을 태웁니다. 하지만 이 화려한 복구 뒤에는 문명을 통째로 무너뜨릴 거대한 그림자가 드리워지고 있었습니다. 문명을 멸망시킨 건 칼과 창이 아니었습니다. 바로 소금이었습니다. 수메르인들은 척박한 땅을 개간하기 위해 수천 년간 엄청난 양의 강물을 운하로 끌어들여 농사를 지었습니다. 그런데 메소포타미아의 강물에는 미세한 염분이 섞여 있었고 뜨거운 태양 아래서 물이 증발하자 땅 표면에 소금이 쌓이기 시작했습니다. 이를 염분화 현상이라고 합니다. 점토판 기록을 보면 당시의 절박함이 그대로 느껴집니다. 초기에는 밀과 보리의 비율이 비슷했는데 시간이 갈수록 염분에 강한 보리의 비중이 압도적으로 높아집니다. 나중에는 그 보리조차 수확량이 일, 삼 토막이 나버리죠. 땅이 하얗게 변하며 죽어가는 상황에서 굶주린 사람들은 도시를 떠났고 국력은 급격히 쇠퇴했습니다. 결국 기원전 이천 년경 동쪽에서 온 엘람인들의 침공으로 우르 제삼 망조가 멸망하며 수메르라는 이름은 역사 속에서 공식적으로 퇴장하게 됩니다. 하지만 수메르가 사라졌다고 해서 그들이 일군 문명이 사라진 것은 아니었습니다. 수메르의 멸망 이후 등장한 바빌로니아와 아시리아는 수메르의 모든 것을 물려받았습니다. 그들은 수메르어를 지식인의 언어로 숭상하며 보존했고 수메르의 신화와 과학을 더욱 발전시켰습니다. 특히 수메르의 문학적 유산인 길가메시 서사시는 인류 문학사에서 빼놓을 수 없는, 없는 걸작입니다. 죽지 않는 법을 찾아 떠나는 영웅 길가메시의 이야기는 후대 그리스 신화의 헤라클레스나 성경의 노아의 방주 이야기에도 깊은 영감을 주었죠. 우물 속에서 발견된 고대 도서관의 점토판들이 오늘날 우리에게 증언하고 있는 건 수메르가 단순히 과거의 유물이 아니라 현대 문명의 디엔에이 그 자체라는 사실입니다. 수메르는 왜 우리에게 중요할까요? 그들은 척박한 환경을 기술로 극복했고 복잡한 사회를 유지하기 위해 문자와 법을 발명했습니다. 숫자로 세상을 이해하려 노력했고 밤하늘을 보며 우주의 질서를 찾았습니다. 우리가 지금 누리는 도시 생활, 법치주의, 수학적 사고, 심지어 일주일의 개념까지도 모두 그들의 머릿속에서 시작된 겁니다. 결국 수메르의 역사는 인간이 어떻게 불가능을 가능케 하는지, 그리고 동시에 자연의 섭리를 거스른 대가가 무엇인지를 보여주는 거대한 거울과 같습니다. 오천 년 전 그들이 남긴 쐐기 문자 기록들은 오늘날 우리에게 묻고 있습니다. 당신들의 문명은 지속 가능한가요? 오늘 수메르 문명에 대한 이 깊고 긴 여정이 여러분께 유익하셨나요? 인류의 뿌리를 아는 것은 결국 나 자신을 이해하는 과정이기도 합니다. 이 영상이 흥미로우셨다면 구독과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 오늘 하루도 고생 많으셨습니다.